표창장을 줘야 되는데 나라를 구원했다고 그냥 사울 왕이 나라를 구원한 다윗을 죽이려고 그냥 전 군력을 동원해서 10년 동안 다윗을 죽이려고 해요. 그 마음이 상해서 하나님께 부르짖어요. 그게 시편입니다. 10년 동안 수도 없는 하나님의 보호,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신앙의 대가가 돼서 이스라엘 통일왕국의 왕이 되고 최고의 왕이 되는 거예요. 마음이 상해서. 마음이 상한 사람 하나님 지금 가까이 은혜 주실 때예요. 비상한 은혜를 주실 때예요. 두려움이 있어요? 염려가 있어요? 근심이 많아요? 뼈를 깎는 고통이 있어요? 그 상한 마음을 주님께 쏟아내야 돼요. 바울도 얼마나 마음이 상했어요. 여러분, 바울이 무슨 나쁜 짓을 했습니까? 목숨을 걸고 복음을 전해줬는데 그냥 가는 데마다 바울을 핍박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 부르짖었어요. 하나님 은혜가 또 넘쳐나요. 교인들이 눈이라도 빼서 바울을 주려고 그래요. 아니, 대신 따블을 맞아줄 사람도 한 명도 없는데 눈이라도 빼서 주려고 그래요. 바울은 상한 마음, 두려움, 근심을 갖고 기도할 때 하나님의 말할 수 없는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은 사는 목표가 뭐예요? 돈 벌려고 삽니까? 예수 믿는 사람은 예수 닮으려고 사는 거예요. 고난을 당해서라도 예수 닮아가는 사람은 성공한 사람이에요. 예수님의 지혜를 담고 예수님의 사랑을 담고 예수님의 효심을 담고 예수님의 긍휼의 마음을 담고 예수님의 축복을 받고 예수님의 능력을 담고 예수를 닮아가려고 우리가 사는 거예요. 바울은 정말 장가도 안 들고 전 세계를, 그 당시 세계를 다니면서 전도를 했어요. 근데 바울이 전도한 것보다 더 귀중히 여긴 것은 날마다 죽는데요, 자기가. 왜? 전도하고 남에게 전도하고 자기가 버림을 받을까 봐. 날마다 육신의 정부약을 십자가에 못 박고 죽고 예수를 닮아가려고 노력을 하면서 제 우선순위를 거기다 놓고 전도도 한 사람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많은 은혜가 있는데 한 가지로 얘기하면 샬롬입니다. 평강에, 평화에, 안녕에. 그걸 한국말로 완전히 번역하기 힘들지만 그 샬롬이라는 건 이런 거예요. 한가위, 더도 말고 덜도 말고 한가위 같아라. 그것이 샬롬이에요. 그것이 평강이에요. 어디 여러분도 지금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여러분의 삶이 한가위 같아요? 부족함이 전혀 없어요? 아마 젊었을 때는 어려워요. 아무리 예수를 안 믿어도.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연단한 후에 고통 가운데 유혹 가운데 다 시련을 겪고 쓰러지기도 하고 넘어지기도 해서 어느 정도 연단을 받아야 복을 받는데 근심을 경험하지 않고 하나님과 사람과 물질과 모든 면에 평강한 그런 자리로 올라가는 거예요. 조금씩 조금씩. 목표는 거기에요.
여러분, 사람이 사람이 되어야 돼요. 사람이 짐승처럼 살면 행복이 없어요. 사람이 되려면 진리를 사랑해야 돼요. 성경 말씀을 사랑해야 돼요. 계속 그 책을 읽고 가까이 해야 돼요. 진리가 나를 변화시켜요. 그래서 다윗은 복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고 주야로 묵상하는 사람이라고 했어요. 여러분, 예수 잘 믿으려고 그러면 그냥 이대로 믿다가 가려면 몰라도 잘 믿으려고 그러면 두 가지는 꼭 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 진리를 즐거워해야 돼요. 그래서 늘 말씀을 묵상해야 돼요. 그리고 말씀을 갖고 기도를 해야 돼요. 모든 건 배우는 거예요. 성경 공부도 배우고 성경 진리도 배우고 기도도 배우고 그러면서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거예요. 다윗의 시편 23편은 성경에서 가장 아름다운 시 아니에요? 다윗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부족함이 없대요. 여러분도 부족함이 없어요? 내 잔이 넘친대요. 근데 처음과 끝은 부족함이 없고 내 잔이 넘친다고 그러는데 가운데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있어요. 여러분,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윗도 수도 없이 다녔어요. 근데 그때도 하나님이 함께했대요. 그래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경제적인 어려움, 사람의 시련, 육체의 질병, 모든 어려움 속에서 전심으로 주님을 따라갔더니 만사가 편안해진 대로 나이가 들면서 이루어져요. 모든 나라를 다 점령해. 나라가 다 편안해. 하나님의 은혜가 쏟아져요. 여러분도 이제 다 사람은 이 땅에서 고난이 있지만 내가 가는 길을 내가 모르는데 하나님이 아세요. 일정한 양의 연단과 시련을 받아서 어디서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리에 가면 만사가 편안한 자리까지도 인도해 가십니다. 젊었을 땐 좀 어렵겠죠. 하나님과 가까워지려면 말씀을 가까이 하세요. 진리를 가까이 하세요. 진리를 묵상하세요. 하나님께 똑같은 기도라도 괜찮아요. 기도도 배우고 자꾸 기도를 하세요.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 가까워지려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해야 돼요. 여러분, 사랑도 실천하면서 커지는 것이고 사랑도 실천하면서 내 영적인 성숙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아브라함이 그냥 피눈물 나게 기도하고 기도를 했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으로 변해요. 사래도 사래로. 심령이 변했어요. 그 변한 것이 뭐로 나타났느냐? 나그네를 천사처럼 대접해요. 그렇게 사랑을 실천할 때 하나님이 얼마나 가까웠느냐? 이제 내 본부인이 내년에 애를 낳는데 정확하고 구체적으로 세밀하게 24년 만에 그런 구체적인 계시가 임해와요. 여러분이 사랑을 실천해 갈 때 하나님은 더 친근히 여러분 속에 오십니다. 은혜는 더 넘칩니다. 평강은 더 넘칩니다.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받았잖아요.
근데 지금 여러분들에게 사랑을 나눠야 되는데 하나님께는 드리고, 어떤 교회 목사님이 와서 간증을 하는데 목사님 금년에 되는 일이 없는데 자기 교회 권사님이 1,000만 원을 헌금을 했대요. 개인으로. 그 교회 크리스마스 좀 장식 좀 하라고 모든 사람이 우울해하는데 뭐 상가에도 크리스마스 추수 별로 없는데 교회만 잘라 화려하게 해달라고. 그래서 개인이 낸 돈으로 화려하게 교회를 꾸몄다고 그래요. 성령이 감동할 때 그런 감동이 자꾸 순종해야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을 많이 받았죠? 나는 하나님의 교회에 뭐로 사랑의 수고를 할까? 하나님의 사랑을 많이 받았으면 갚아야 돼, 나눠야 돼. 그래야지 하나님과 가까워져요. 아내가 여러분의 사랑을 목말라하고 있으면 남편은 아내를 사랑하세요. 남편이 여러분의 사랑을 목말라하고 있으면 가족부터 여러분의 사랑을 목말라하고 있는 사람을 찾으세요. 멀리 가서 할 게 없어요. 여러분 며느리가 여러분의 사랑을 목말라하고 있으면 며느리 앞에 겸손해서 사랑을 나누세요. 사랑은 짐을 지면서 풍성해져요. 짐을 지면서 성숙해져요. 이제 크리스마스 때 뭐 평생 하던 일인데 이번 크리스마스 때는 뭘 할까? 그러다가 이제 내가 운동하러 늘 다니는데 그 만나는 사람 중에 애들 키우기 어려운 사람이 있어서 조금 이제 구제를 했어요. 축 성탄해놓고. 아, 그리고 내가 잘못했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늘 만나는데 그 사람이 날 보면 얼마나 미안하겠어요. 그 다른 사람 통해서 주라고 그럴 것 같다. 이게 내가 아, 이거 영 잘못했구나. 근데 지금 이제 내 숙제거리는 뭐냐? 아, 우리 장모님이 이제 또 1월 9일 날 우리 집에 오신대. 그래서 이제 내가 우리 사람한테 장모님 오시면 잘 모셔야 되겠는데 어떻게 해야 잘 모시냐. 내가 우리 사람한테 그랬어요. 그랬더니 그냥 장모님 오시면 자꾸 병주기만 하면 된대. 내가 집에 오고 자꾸 병주기만 하면 된대. 근데 내가 뭐 우리 어머니한테도 내가 늘 일주일에 방문해서 어머니하고 할 얘기가 없더라고. 그래서 가만히 있으면 이제 여동생이나 음장도 와서 뭐라고 뭐라고 하는데 장모님하고 한 번도 얘기하는 경험이 없어서 뭐 어떻게 얘기할 줄 모르겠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영물이니까 내가 얘기는 잘 안 해도 내 속에 장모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충만히 채워달라고. 그 말을 잘 안 해도 우리 그 느낄 거 아니에요, 영물이라. 여러분, 우리는 조금 부담이 되는 일을 내가 주님을 생각하고 할 때 주님이 친근히 와요. 주님의 넘치는 사랑으로 인도돼요. 주님이 넘치는 평강으로 인도돼 갑니다. 마지막 얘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하나님은 은혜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분이에요. 평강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분이에요. 이 땅에서 수고는 있지만 복을 받되 근심을 겸하여 받지 않는 그런 하나님 나라가 여러분 생애 궁극적으로 이루어지기를 바라시는 분이에요. 찬송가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은혜의 바다는 넓고 넓어요.
입을 넓게 열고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세요. 하나님 넘치는 은혜를 받기를 원합니다. 예수를 닮아가기를 원합니다. 평강이 넘치기를 원합니다. 복을 받되 근심을 방해받지 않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원하시는 짐을 지고 가기를 원합니다. 그 은혜도 넓은 바다가 열려 있어요. 그 바다를 향해서 한번 주님을 열망하세요. 그 날마다 넓은 은혜의 바다 속에 물 붓듯이 쏟아지는 은혜를 받고 물 붓듯이 쏟아지는 평강을 받아서 여러분이 살아갈 때 예수를 닮아갈 수 있어요. 이 놀라운 은혜가 여러분과 제 사이에 충만하시기를 귀하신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자비하신 주님, 환난 많고 역경 많은 세상에서 어쩌다가 예수를 믿고 이렇게 놀라운 은혜 가운데 살게 하셨는지요. 불안하고 두려움이 많은 세상 속에서 너는 내 종이고 내 아들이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도와주겠다고 늘 말씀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늘 주님께 가까이 향하는 사람, 주님과 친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주의 말씀을 사랑하고 주님과 교제하기를 즐겨하고 주님이 내게 지라는 사랑의 짐을 지는 동안 점점 은혜가 넘치고 점점 평강이 넘치는 은혜의 사람, 평강의 사람으로 저희를 이끌어 주옵소서.
아멘.
주 예수의 이름으로 감사하고 기도하고 축원하옵나이다.
아멘.